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요즘 빌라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신축 빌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기준층은 삼억 천만 원, 테라스 세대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이 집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이쁩니다. 디자이너와 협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세련되고 깔끔한 인테리어는 물론이고 호텔 부럽지 않은 고급스러운 디자인도 보여줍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테라스입니다. 주차장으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해 활용도가 높은 테라스 공간에서는 이렇게 푸릇하고 멋진 전망을 누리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경강선 초월역까지 자차 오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까지도 자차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한 괜찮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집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 네, 먼저 푸릇한 숲세권의 오늘의 신축 빌라는 세대당 주차 한 대, 지정주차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렸고 이제 전실을 통해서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거실로 들어서면 저렇게 깔끔한 히든 도어가 눈에 띄는 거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거실 창도 넓게 설치되어 있어서 푸릇한 숲세권을 누리기 좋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다른 각도에서도 거실을 한번 비춰드려 볼게요. 기본적인 면적도 참 넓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이 쪽문을 통해서 주차장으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보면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길게 뻗어 있어 활용도가 참 좋은 그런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테라스에서는 휴식을 취하면서 이렇게 멋진 전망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나머지 공간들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 못지않게 주방 공간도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요. 면적도 기본적으로 넓기 때문에 요리할 맛 나는 주방에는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우측 아래의 광파 오븐과 좌측 아래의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다용도실에는 보조 쿡탑이 설치되어 있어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기 딱 좋겠고요.
이제 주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이 히든 도어 너머에 안방이 있거든요. 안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공간도 정말 넓게 나왔고 이쁜 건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돌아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시스템장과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옷을 보관하기도 딱 좋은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안방 욕실도 정말 멋들어지게 잘 나와 있는데요. 호텔 부럽지 않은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이쪽에 세면대가 갖춰져 있고 좌측으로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따로 관리할 필요가 없는 그런 욕실 공간입니다. 안방 다 보여드렸고 이제 첫 번째 서브룸 공간인데요. 면적이 참 넓게 나왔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제공됩니다. 모든 방이 넓게 나온 이 초월 신축 빌라고요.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이쁘고 빠지는 옵션이 없는 신축 빌라입니다. 두 번째 서브룸도 웬만한 신축 빌라의 안방 사이즈가 나오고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요즘 빌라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신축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